Hello, this is langsway. 안녕하세요, langsway입니다. 예, long time no see. 어, 오늘도 오픽 문제 들어가 볼 텐데요. 어, 출근 또는 퇴근 몇 시 하는지에 관한 겁니다. 예, 한번 네, 들어보실래요? 음, how do you go to your company? What time do you finish? What do you usually do after work? Do you go home? Do you socialize with your coworkers? 조금 빠르셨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How do you go to your company? What time do you finish? What do you usually do after work? Do you go home? Do you socialize with your coworkers? 예, 많이 나오는 질문인데 어, 어떻게 출근하는지. 예, 뭐 셔틀버스 많이 타시니까요. 예, 셔틀버스 타다라는 표현할 텐데 어, 셔틀버스 타다는 take a shuttle bus. 네, 또는 음, 버스를 그냥 타는 건 take a bus. 네, 그다음 자가운전하는 건 drive. I drive to my company. I drive to my office. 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어, 많이 또 질문하시는데요. 예, 퇴근이라는 영어입니다. 예, 한국어로는 퇴근이라고 딱 표현이 정해져 있지만 영어에서는 뭐라고 할까요? 예, 되게 쉬운데요. Leave the office. Leave my office. 네. 그리고 또 좋은 표현이 있어요. 예, 이 표현을 저는 정말 원어민한테 많이 들어가지고 예, 이 표현 꼭 쓰는데요. 예, get off입니다. 예, 버스를 탈 때도 get on the bus 하죠. Get on은 어디 위에 올라가는 걸 get on이라고 해요. 일을 할 때는 우리가 get on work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Get off work입니다. 이 get off work 말고 get off를 쓰는 표현 중에 재밌는 게 전화를 통화를 하고 전화가 이제 끝났어요. I got off the phone. 예, 지금 통화가 끝났어요. 예, 라는 표현도 된답니다. 자, 그래서 퇴근하다 라는 표현이 있고요. 또 예, 여러분은 when you finish your work, 예, what do you do? 뭐 하시나요? 네, 한국 문화에 좀, 예, 좀 특수한 것 중에 하나가 회식인데 회식이라는 말을 참 영어로 옮기기 힘들어요. 예, 회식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예, 그거를 해보겠습니다. 예, 그거 조금 이따가 해볼까요? 자, 그러면 흐름은 잡았어요. 예, 나는 어, 셔틀버스 타고 출근합니다. 그 다음 퇴근은 보통 일곱 시 정도로 할까요? 일곱 시에 퇴근합니다. 예, 주로 집에 가지만 예, 가끔은 회식합니다. 예, 회식한 다음에 저희가 어디 가죠?
예, 노래방 가죠. 예, 노래방도 영어로 한번 예, 배워볼까요? 자, 그러면 제가 한국어로 드리고 그걸 영어로 조합을 해보시는 시간 가질 테고요. 예, 집중해서 해보세요. 자, 나는 매일 예, 회사에 셔틀버스를 타고 갑니다. 인데요. 자, 셔틀버스 타다는 I take a shuttle bus. 예, 일하러 가는 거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to 부정사 넣으시고 to work every day. 예, 쉽지만 또 시험장에서는 잘 안 나오죠. 쉽진 않아요. 예, I take a shuttle bus to work every day. I take a shuttle bus to work every day. 음. 자, 그리고 보통 예, 일곱 시에 퇴근합니다. 인데요. 그 영어는 한 번 썼던 표현을 두 번째, 세 번째 할 때 반복을 안 합니다. 반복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자, 그래서 어, 영어를 잘하게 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부사를 적절하게 얼마나 잘 쓰느냐인데, 예, 보통이라는 영어인데요. 자, 일곱 시에 보통 퇴근합니다. 요거 해볼 거예요. 자, 보통 하면 저희가 많이 떠올리는 게 뭐 usually 또는 뭐 항상 always가 있어요. 여기에 한, 하나 더 업그레이드 된 표현으로 저희가 뭐뭐 하면 타입, 형태가 있죠? 예, 그 형태의 typical 이렇게 쓰면 전형적이다가 되고요. 전형적으로 뭐 대개, 항상 이런 표현으로 typically가 있어요. 이런 표현 써보시면 또 영어가 한껏 멋있어지죠? 자, 그러면 조합을 해보세요. 나는 일곱 시에 전형적으로 예, 대개 퇴근합니다. 음. I typically get off work at seven p m. I typically get off work at seven p m. Okay, you got it. 자, 그 다음에 어, typically를 썼어요. 그리고 또 대개라는 말 쓸 텐데 이제는 다른 말을 바꿔보죠. 자, always 또는 usually 한번 넣어볼까요? 주로 집에 바로 갑니다. 자, 집에 가다 영어로는 go to the house가 아니고 go home입니다. Go to home 해도 안 되죠. 예, to를 넣으시면 안 되고 go home, home 자체에는 집으로 라는 부사까지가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I usually go home. 예, 보통은 집에 바로 가지만 예, 회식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가 돼요. 자, 그래서 회식은 영어로 뭘까요? 인데 어, 뭐 company dinner, 회사의 어떤 디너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것보단 저희는 뭐 소주 한잔하고 맥주 한잔하는 가벼운 모임이기 때문에 예, 뭐 가장 쉽게는 파티예요.
파티 해도 되고 그 다음에 그냥 저희가 주로 쓰는 표현은 get together입니다. Get together는 회식하다 라고 동사로 써도 되고 I have a get together, 나는 회식이 있어요 라고 해도 되고요. 예, 이도 저도 떠올리지 않으면, 떠오르지 않으면 I have a party. 예, 그냥 파티 있다. 예, 주로 파티가 정말 드레스 입은 파티가 아니고 예, 쨍쨍 예, 술잔 붙이면서 예, 노는 거기 때문에 파티를 해도 된답니다. 자, 그래서 가끔은 나는 동료와 회식을 합니다. 예, 주로 집에 가지만 I usually go home, but sometimes I get together with my coworkers. I usually go home, but sometimes I get together with my coworkers. 자, 이처럼 get together는 동사로 써도 되죠. 자, 그 다음에 또, 예, 가끔은 인데요. 예, 가끔은, 자, 저희가 삼겹살 먹으러 가죠. 예, 삼겹살 이런 표현도 쓰면 채점하시는 분이 예, 안 그래도 영어가 잘 들리지 않는 예, 한국식 발음인데 삼겹살 나오면 당황하기 때문에 좀 흐름이 끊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가장 어, 채점하는 미국인이, 한국 문화 익숙하지 않은 미국인이 알아듣기 쉬운 거는 예, Korean barbecue. 예, 비비큐가 바베큐, 예, 바베큐 파티 많이 하죠. 삼겹살 파티도 비비큐 파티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삼겹살 집에 갑니다. 예. 자, 가끔은 예, 또 다른 표현 하나 찾아볼게요. 자, occasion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음, occasion, 예, 어떤 사건, 일인데요. 가끔은 occasionally, 예, occasionally 쓰시면 된답니다. 역시 고급스럽죠? 예, 써보시고 occasionally I uh, eat at Korean barbecue restaurants. 예, 삼겹살 집에서 예, 먹는다. 예, 그리고 네, 노래방 간다. 예, 노래방 바로 쓰셔도 되고요. 어, 역시 그 일본식 가라오케라는 표현이 서양에는 다 침투되어 있기 때문에 예, 가라오케 쓰시면 돼요. 가라오케가 된답니다. And then we go to karaoke 재미로 for fun, for fun. 예, for fun인데 for a bit of fun 해도 돼요. A bit of 합쳐서 a bit of fun. 자, 연결해 볼게요. 예. Occasionally I go to Korean barbecue restaurants. Uh, and then we go to karaoke for a bit of fun. 예. 자, 카페 글 있는 그대로니까 예, 들으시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자, 그러면 어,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예. 바이바이.